안녕하세요. 엄청 빨리 끝내고 씻고 잘 거예요. 매주 금요일마다 라방을 해줘서 고마워요. 아, 제가 매주 라방마다 금요일을 했대. 금요일마다 라방을 했나요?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눈썹 진짜 예쁘다. 오빠는 눈썹 따로 안 그리죠? 그렸는데요. 그린 건데. 오늘은 무슨 스케줄이 있었나요? 있었죠. 스케줄이 있었고 스케줄은 언젠가 공개가 되겠지요.
오빠 하이라이트 운동회 스포해줘요. 아직 스포할 만한 게 없어요. 아직 스포할 만한 구체적인 그건 없고, 여러분들이 일단 운동을 하지 않는다는 점, 편하게 즐기시면 된다는 점, <clears throat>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빠빠빠. 오빠 저 인트로콘에서 못 갔는데 이번 운동회는 티켓팅만 성공했을 다 가려고요. 화이팅입니다. 그럼 뒤풀이는 뭐예요? 뒤풀이가 아마 이제 공연이 되지 않을까요? 공연 얘기였었던 것 같은데. 오빠랑 박 터트리기 하고 싶었는데 아쉽다. 박 터트리기. 그런 거 하면 재밌긴 할 텐데 여러분들이 이제 참여를 하기 시작하면은 너무 또 안전사고나 이런 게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힘들고 그런 건 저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셔서 즐겁게 즐기세요. 요즘 초딩은 박 터트리기 안 한대요. 요즘 초등학생분들은 안 할 만도 하죠. 왠지 막 요즘에는 박이 있더라도 약간 최첨단 코딩을 먼저 풀면 뭔가 코딩을 먼저 딱 하면은 박이 열리는 그런 시스템. 오빠 운동화 이길 자신 있어요? 운동회 이길 자신 있냐고요? 운동회? 근데 아직 종목이 아직 막 확정된 거는 아니어서 열심히는 하겠죠? 옷은 어떻게 입고 가지? 예쁘게 입고 오세요. 본인 입고 싶은 대로. 뭔가 많은 분들이 드레스 코드를 정해달라, 드레스 코드를 정하면 재밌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뭐 어떤 식으로 입으면 재밌을까요, 여러분? 근데 또 이게 제가 지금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다가 일이 또 커지면 안 되는데. 김밥 싸가도 돼요?
공연장 안에서 음식 섭취가 되나? 가급적이면은 주변 김밥 천국에서 드시고 오시는 게, 아, 반티 느낌으로. 그런 것도 좋죠. 반티 느낌으로. 하루 종일 해요? 하루 종일까지는 못하겠죠. 하루 종일까지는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현실. 김천 수제비 먹을게요. 수제비 진짜 맛있어. 근데 뭐 드레스 코드를 정하거나 이런 건 또 이제 이렇게 가볍게 정할 수 있는 그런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뭐 일단 의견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견을 내서 뭐 멤버들 다 같이 라이브 방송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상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는 게 순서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치지 말고 잘하세요. 네. 그냥 운동회만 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제 공연도 하고 여러분들이랑 재밌는 시간 보내는 거죠. 팬미팅이랑 팬콘이랑 다른가요? 막 엄청나게 다른 건 없지만 이제 팬미팅의 어떤 성격보다는 콘서트의 성격이 조금 더 강한 그런. 뷰티풀은 아직 마음의 준비가, 그건 이제 단독 콘서트 때 하기로 했으니까 그건 좀 기다려보는 걸로. 전 딱 11시쯤에 라이브를 종료하고 씻고 잘 겁니다.
뷰티풀 하기로 했잖아요. 다음 콘서트에 하기로 했잖아요. 그죠? 다음 콘서트, 이건 팬콘이고 팬미팅의 성격을 갖고 있는 팬콘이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콘서트를 하게 되면 그때 하겠죠. 뷰티풀 안 부르면 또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뭐 또 두준이가 대관 대관 해주겠지. 팬콘도 콘서트 아닌가요? 콘서트는 콘서트죠. 근데 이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아니 물론 이번 팬콘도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하겠지만 오랜만에 하는 뷰티풀은 정말 더 많은 고민과 그 상의 끝에 만들어내야 되는 무대라서. 근데 저희 연말에 약속 잡아도 되나요? 일단 잡으시라니까요. 일단 잡으시고 저희가 뭐 공지 올라가면은 그때 이제 친구분들한테 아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일단 약속 먼저 잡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빠 진짜 종료하지 마요. 이거 라방이요? 라방은 종료해야죠. 라방 종료해야지. 나도 자야지. 티 곰돌이에요? 곰돌인가요? 마이구미 같이 생기네요. 마이구미가 아니라 아무튼 그 젤리 같이 생기네. 이 오늘은 소파가 아니네요. 네, 지금 바닥에 뻗어 있어요. 바지 궁금하다고요? 바지 이겁니다. 이거랍니다. 젤리 좋아하세요? 아니요. 오빠 저 이러면서 에어팟 끼고 보고 있어요. 진짜 일하는 중에 힐링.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일하면서 보셔도 괜찮나요?
이거 여러분, 이 바지 제가 지금 보여드렸는데 사신 분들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이 사이즈가 내가 뭐를 샀지? M 샀나? 잠깐만 사이즈 좀 보고 올게요. 어딨지? 사이즈가? 사이즈가 안 적혀있네. 엥? 사이즈가 안 적혀있네요. M인가 이거 샀었던 것 같은데 좀 길어요. 좀 많이, 많이 길더라고요. 갑자기? 그러니까 갑자기 머리 귀에 꼽으니까 더 예쁘다고요? 이렇게? 별로 안 예쁜 것 같은데. 오빠는 온라인 쇼핑, 오프라인 쇼핑? 거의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죠. 거의 온라인 쇼핑. 오빠가 길면 전 포기할게요. 왜요? 저 다리 길지 않, 저 키 작아요? 그러게 오늘 연습하셨나봐요. 안 했는데요. 오늘 촬영했어요. 어떤 촬영인지는 나중에 공개되겠죠. 머리 많이 길었네요. 맞아요. 오늘 뭐 했냐고요? 뭐 했는지는 비밀이라니까요. 오빠 입술에 뭐 발랐어요? 이거 어플 같은데요? 이거 봐. 이렇게 빨간 사람 아닌데. 이렇게 하면 필터. 오빠 너무 피곤해 보여. 완전 피곤해요. 진짜 엄청 피곤해요. 그래서 올해는 못합니다. 저녁은 드셨나요? 먹었죠. 귀여워. 뭐래도 귀여워. 아이, 감사합니다. 귀여워해 주시네. 이런 것도 귀여워해 주시고. 참 사랑받으면서 삽니다. 제가 이렇게.
필터 뭐 쓰냐고요? 몰라요? 이름이 안 나오는데. 무슨 좋아해요? 이게 무슨 말이죠? 무슨 좋아해요? 잠에 살짝 취한 건가? 그럴 수도? 예전부터 잘 쓰던 필터 같은데. 근데 필터가 요즘에 겁나 많아졌어요. 그래서 막 예전에는 막 이렇게 화장까지 시켜주진 않았는데 필터가. 입술색이 이쁘네. 입술 생성. 근데 어쩜 이렇게 입술인 걸 잘 알지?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이 카메라가 입술이라는 걸 알고 이렇게 바뀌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오빠 입술 팔자로 만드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색깔이 봐. 여기까지는 인식을 하는데 무슨 필터 쓴 것 같다. 필터 쓰고 있지만 이 필터를 쓴 것 같아. 아유, 안 된다. 추석 때는 쉬겠죠? 쉬는데 연습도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메이크업 한 줄, 진짜 메이크업 했어요. 진짜 메이크업 했는데 필터 쓴 건데?
티저 메이크업 한 거예요. 입술 팔자 한 번만 더 해줘요. 힘들어요. 미안해요. 나중에 해줄게요. 런닝머신만 뛰어도 살 빠질까요? 그러겠죠? 런닝머신 굉장히 힘들죠? 저는 밖에서 뛰는 것보다 런닝머신이 더 힘든 것 같은데. 아, 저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냈어요. 런닝머신에서 몇 킬로였지? 런닝머신에서 7km를 뛰었는데 40 몇 분이 걸리는 거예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뛰었는데. 근데 제가 암만 생각해도 10km를 1시간 안에 주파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닌데? 7km를 50분인가? 50분인가? 아무튼 그래서 약간 이 어플에 뭔가 오류가 있는 게 아닌가. 나는 10km를 1시간에 주파한 사람이 아닌 거죠. 갑자기 왜 이래? 비 온대? 아니 어떻게 런닝머신으로 진짜 최고 속도 13 막 거기까지 올려가지고 13, 14 여기까지 올려서 전력 질주를 해가지고 시간을 좀 단축해보겠다고 그렇게 뛰었는데도 7km에 한 50분? 물론 초반에 조금 살살 뛰긴 했지만 그래도 왜 그 어플은 10km를 뛰었을 때 57분을 뛰었을 때 10km가 됐다고 알려줬을까요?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어? 상엽 형님이 들어오셨나요? 아이고, 이렇게 누추한 모습을 보여드려. 안녕하세요 형님.
<laughs> 형님 안녕하세요. 아유, 자세를 바르게. 아, 갑자기 수줍어지네요. 같은 장소다 보니까 어플이 인식이 제대로 안 됐나 봐요. 아, 근데 이게 제가 러닝 어플은 안 쓰고 뭐라고 해야 되지? 러닝머신 그 기계랑 트레드밀 그 기계랑 제 운동하기 그거 눌러가지고 했는데 시간 오차가 꽤 많이 나서 그래서 일단 충격이었다. 요프 회식했는데 요섭은 너무 보고 싶어. 오빠 집에 운동기구 뭐 있어요? 운동기구 저 아령밖에 없어요. 아, 운동하기가 정확하지 않아요? 그거 참 희소식이네요. 나이키 어플 좋아요. 저 그거 씁니다. 오, 그러면 나는 다시 희망이 생겼어. 1분 뒤에 나가겠습니다. 오빠 메이크업 지우면서 얘기. <laughs> No! 해피 추석.
와우, 11시다. 여러분들 안녕. 좋은 밤 보내시고 조만간 또 놀러 오겠습니다. 잘 준비 with me 한번 찍어주라요. 그게 뭐죠? 약간 Get It Beauty 약간 이런 느낌인가? 오케이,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 좋은 밤 보내시고 조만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